파주 금촌 지역에서 공공기관이 떠나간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. 칠 년 전 파주세무서 이전으로 상권이 받은 타격뿐 아니라 빈 건물이 그대로 방치돼 지역의 골칫거리로 전락했습니다. 계속해서 전진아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 이천십 년 십이월 이전하고 남겨진 옛 파주세무서. 칠 년째 그대로 방치되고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철문이 녹슨 쇠사슬로 굳게 닫혀 있는데요. 이 안쪽을 보면 건물 외벽이 떨어져 나가고 수풀도 무성한 모습입니다. 철문을 오르거나 옆쪽 담으로 넘어갈 수 있는 구조다 보니 청소년 일탈 등 우범지대로 변질되고 있습니다.
담배도 피우고 뭐 사다가 먹기도 하고 그리고 거기가 이불까지도 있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위험하니까 그걸 해결 좀 빨리 해주셨으면 좋겠고.
파주시는 시 재산이 아니어서 직접적인 관리는 어렵다고 말합니다. 인근 상권도 직격탄을 맞았습니다. 세무서가 있을 땐 삼십여 개의 세무사 사무소로 붐비던 곳이지만 지금은 임대가 되지 않아 빈 건물들이 대부분입니다. 여기에 법원과 등기소가 이전하면 법무 관련 오십여 곳의 사무실도 빠져나가 지역 침체가 가속화될 거라는 설명입니다.
건물 주인들은 세가 안 나가서 사무실을 공짜로 쓰라고 하는 그런 상황까지도 도래됐고, 민원인들이 이 지역을 찾지를 않다 보니까 지역 경제가 말도 못하게 지금 악화가 돼서.
주민들은 옛 세무서 주차장이나 건물을 개방해달라고 요청해왔지만 세무서 측은 어렵다는 입장. 이런 가운데 불과 백육십 미터 떨어진 법원과 등기소마저 이전 후 활용 계획은 불투명합니다. 대책이 필요하다는 금촌 지역의 목소리가 높아지는 이유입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전진아입니다.